입사 이 주차 신규입니다. 계획된 가족여행인데 휴가를 써도 될까요? 겉으로 뭐라 안 하고 속으로 싫어할까요? 그렇진 않아요. <clears throat> 생각, 생각보다 사람들 신경 안 쓰는 거. 휴가 쓰는 거에 신경 안 쓰는데 뭐가 신경 쓰는 게 있냐면, 신경 쓰는 거 뭐냐면 뭐, 뭐 인터넷에 글 올리는 거 이런 거 되게 많이 신경 쓰죠. 생각보다. 생각보다 사람들이 아 이거 신경 쓰겠지라는 건 신경 안 쓰고 되게 이상한 거 신경 쓰는 경우가 많거든요. 이거 뭐 뜬금없이 인터넷 글 쓰는 거 그런 사람이 어딨어. 하지만 실제로 약간 자신이 뭔가 알지 못하는 것에 대한 불안감이 있기 때문에 사람이라는 게 그런 거에 또 이상하게 느끼지, 휴가 가지고 뭐라 하는 사람 진짜 없어요. 휴가. 근데 걱정은 늘 하죠. 왜냐하면 뭐 자기 스스로 찔리니까. 근데 휴가 가지고 뭐라 하는 사람 한 번도 못 봤고, 저도 막상 다니면서 휴가 가지고 뭐라 하는 사람 없어요. 근데 있긴 한데, 근데 그 사람들도 뭐 그냥 그냥 이제 자기 자기 그냥 자기 위신 한번 내세우려는 거지. 뭐 휴가 자기 휴가도 언제 썼는지 기억 못 하는데 뭐 남 휴가 그때 정도 기분 나쁘겠지.